이 조건 만족하는 것 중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한 뭐 예시 같은 거, 뭐 얘가 0이다. 공차가 자연수 커지면서 0 되는 건 없고, 뭐 이거 이해를 돕기 위해서 m이 한 3 정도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A3이 음수다가 그 다음에 A4가 음수다가 A5가 양수가 되고 A의 6이 양수가 되고, 그 다음에 m이 만약에 3이면 이거랑 요거랑 서로 부호가 반대가 되는 형태가 돼야 되는 거고, 지금 이런 상황인 거죠. 얘가 공차인데 공차가 한번 공차만큼 커졌을 때 서로 0 기준으로 절대값 갖고 부호가 반대가 되려고 그러면 D가 이게 짝수가 돼야 되겠죠. 정확하게 0 기준으로 여기만큼 간 만큼 여기까지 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요 그림에서 알 수 있는 것은 D는 짝수여야지만 될 것 같고, 뭐 공차가 자연수랬으니까 여기서 커지는 0에서 A5가 커지는 만큼 0에서 반대 방향으로 작아지는 게 A4의 값일 테니까. 그 다음에 개수 형태는 A6에서부터 A3 여기를 실전적으로 바꿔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기다가 그려볼까? 여기가 AM이라고 그러고 얘가 A의 2M이 된다 그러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개수가 M 플러스 한 개가 될 텐데, 이게 0 기준으로 양수랑 음수랑 개수가 정확하게 반반 나뉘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게 짝수개가 돼야 되는 거죠. 얘가 짝수가 돼야 되면 M 자체는 홀수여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일반화를 시키기 위해서 M을 이 홀수를 2k-1이라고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 그럼 개수는, 요 개수는 2k개가 되겠죠. 그래서 위에, 요 위에 k개가 있고 밑에 k개가 있다. 그러면 m 대신에 2k-1 넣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a의 2k-1, a의 2k 이런 형태로 갈 거고, 위로는 제일 위에는 두 배에서 적으면 되니까 a의 4k-2가 될 거고, K개만큼 K개만큼 그려주면 되니까 여긴 A에 3K-2, 얘는 A에 3K-3 요런 형태로 해보면 4K-2에서 3K-3 빼고 플러스를 해주면 여기도 K개, 그 다음 3K-에서 2K-를 빼고 플러스를 해주면 여기서까지도 K개, 여기서까지가 공차잖아. 맞죠? 그럼 여기 수열 값이 얼마일까? 여기 0이라고 치면 여기 수열 값 2분의 D라고 보면 되지 않겠나? 여기서 D만큼, 여기서 D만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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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D가 짝수가 돼서 0에서 올라간 거랑 아래로 내려간 거랑 둘이가 같아요. 요 전체가 D예요. 그럼 요 절반 올라간 거는 2분의 D라고 보면 되잖아. 그래서 이 수열 값은 2분의 D가 되고, 그 다음 여기서부터 이제 D, D, D 이렇게 커지겠다는 이야기인 거. 그럼 요 느낌에서 생각을 해보면 A의 3K-1이 2분의 D라는 어떤 요 양의 부분에서 생각하면 얘가 초항처럼 이고, 그 다음에 항의 개수가 여기가 K개잖아. K개가 있으니까 A의 4K-2는 2분의 D를 초항으로 하고 개수가 K개인 K-1D라는 등차 수열의 식으로 표현할 수 있지 않겠나. 수열에서 요 윗부분 다 더한 합이 요거 생각해보면 절대값 씌워서 128이라는 말은 요 부분 더한 게 양으로 절대값을 씌워졌을 때 위쪽으로 갔을 때랑 요 부분이랑 더해서 128이니까 절반인 요 부분만 계산하면 64가 되어주면 되겠지. 그럼 여기서부터 요까지를 더한 게 여기서까지 더한 게 64가 되어주면 나 좋고 만족하는 걸 테고, 그럼 얘를 여기서부터 요까지 수열의 합이 64가 되면 되는데 등차 수열은 요 양의 부분만 보면 얘가 초항이 되고 얘가 끝항이 되는 거니까 합은 처음 거랑 끝에 거랑 평균이 K개가 있어요. 얘가 합인 거잖아. 얘가 64가 되어주면 되는 거고. 2 넘기고 요거 정리하면 요거 더하면 D 되고 요거 풀면은 마이너스 D 있으니까 D 다 없어지면 KD에 K 남으니까 얘가 K제곱, K제곱의 D가 128이 되면 되죠. K는 순서 나타내는 거니까 자연수고 얘도 공차 자연수라 그랬고, 이거 될 수 있는 경우는 K에 1 넣으면 1제곱 넘기니까 d가 128이 되면 되고 k가 2가 되면 4 나누게 되면 그 다음에 k가 3이 되면 K 3이 아니다. 뭔 소리야. K가 3이 아니라 K는 2의 거듭제곱만으로 표현이 가능해야 되죠. 그래서 K가 2의 1승이거나 K가 2의 2승이거나 3이 아니라 2의 2승을 제곱한 다음에 2의 4승을 나누게 되면 D가 2의 3승 8이 되고 K가 2의 3승 제곱하면 64니까 64 나누게 되면 D가 2가 되고 이 네 가지가 가능하죠. 그래서 여기서 그 D 값을 더하세요는 여기서까지 가능한 것들 더하면 170. 확인해 보면 안 되는 거는 없을 것 같아. K가 한 개라는 말은 위아래로 한 개씩만 딱 있는 형태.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절대값 씌워서 128이 되고. 하여튼 이런 형태로 해서 답은 170이 됩니다.